24일 VIX 지수와 공포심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서 서서히 탐욕을 내고 있습니다. 공포지수라 불려지는 변동성 지수는 연중 최저 수준이며 CNN BUSINESS 공포탐욕 지수는 탐욕 구간으로 들어섰습니다. VIX 변동성 지수는 22일 15.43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주말보다 0.87포인트 내렸습니다. 뉴욕 증시는 다우지수와 S&P 500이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고 투자 심리가 호전됐습니다. 변동성 지수는 통상 다우지수가 오르면 반대로 내려갑니다. 헝다그룹 파산설이 나돌 때에는 30에 육박했습니다. 20을 넘어서며 공포 구간으로 접어들 때에는 매수를 생각해야 합니다. CNN BUSINESS 공포 탐욕 지수는 67로 탐욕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지난주에는 중립 구간에 놓여 있었습니다. 숫자가 100에 가까울수록 탐욕에 사로잡혀 있음을 의미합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